원래 바로 동반 시켜도 되는데 카메라에서 좀 애기 혼자 먼저 보내고
그게 나을 수도 있어요. 조금 번거롭긴 하지만 어찌됐든.
그래서 그렇게 하는데 오늘은 와이프 차 타고 차 태웠거든요. 태워서 이제 인사하는데 아빠 3일 동안 없어, 엄마 잘 듣고 있어 하니까 갑자기 표정이 심각해지더니 손을 꾹 잡더라고요. 와, 알아들은 것 같아요.
느낌은 알지. 뭔가 아빠가 어디 가는구나.
그런 것 같아요. 집에 있으면
전원을 꺼주세요. 또한 전자기기가 뜨거워지거나 부풀어 오를 경우에는 승무원에게 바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Dear passengers, this is Jeju Air Flight 851 bound for Jeju.
요즘 어렸으면 그래도 여기 보물손이다, 보물손.
Please store your baggage in the overhead bins under the seat in front of you.
손만 딱 해도 다
Also, please ensure that all electronic devices are switched off before stowing your baggage.
나하고 많이 닮았는데 네가 더 좋아.
If you notice any swelling or overheating from these devices, please contact our cabin crew.
보물손이. 아빠는 지금 딴 세상이네. 여보, 딴 세상, 아빠는 딴 세상이야. <laughs> 딴 세상. 그 비행기 딱 보니까
전문 유튜버 같지 않아요? 전문
닮았고 생겼나.
인사공항입니다. 사진 촬영 금지되어 있습니다.
바다 가운데 오있구만.
어, 바람이 많이 불게. 지금. 지금.
나 이런 데는 또 안 와본 데다.
아, 나도 처음 와봤지. 저. 여기 서봐, 서봐.
저도 차 다른 사람 많이
아, 자, 여기 보고. 자, 둘, 셋. 좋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애기들 오면 좋아요. 위험해. 여기 어디가 뭐라서 그때 본 게 오도 갈 때 저런 바다에 와 있었던 거야.
그래요?
응.
전문 유튜버 같습니까?
<laughs> 전문가 같다.
전문 유튜버?
응.
자, 멀리는 비행기는 착륙하고 있고.
바다를 배경으로 해서 멋진 사진 한 장 이런 여기도
예. 아니, 여기 보니까 저기도 애월빵 공장이 여기도 있네. 더운데 잠발 놔두고 벗고 오지 그랬어.
여기가 본토, 여기가 본토백이. 응. 쓰고 다니면 돼.
더울 때 햇빛 찌면은 쓰라 이거지.
응. 요것도, 요거는 그 저기 한라봉 아닌가?
응.
그래.
이야.
На весь мир.
아, 러시아.
Это место называется Одухотворенный сад. Здесь сотни карликовых деревьев бонсай. Но самое поразительное, вся эта красота создана руками одного человека. Вот он, создатель вот этого чудесного сада. Hello.
Good morning. Еще полвека назад на этом месте был пустырь. Сон Богён влюбился в остров и загорелся мечтой создать здесь прекрасный сад. Но никто не верил в успех дела. Как вообще пришла идея создать вот такую красоту? Просто сошел с ума по поводу деревьев, носился по всем паркам, изучал. Даже в свои 80 дедушка не перестает.
저희 부모가 여기서 90살까지 살다가 같이
이런 거요. 자, 오늘은 국립박물관에서 일단 시작합니다.
응, 응, 그래, 그래.
국립박물관에서
응,
역광이니까
응,
국립박물관에 왔습니다.
응,
딱 찍어 이렇게 한번 잘 보일까요?
응,
이렇게 야자가 아주 진행 먼저나 이렇게 받으시는 게 제주도에서 난 유물 같은 거 좀 전시는 해놨네. 그죠? 제주도에서 나는 뭐 유물 같은 거 몇 개 전시해놨네. 뭐 구석기 유물 여기도 뭐 세나이나 뭐 구석기 신석기 뭐 이렇게 쭉쭉쭉 가는 거죠 뭐. 전시관 순서가 뭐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성산 일출봉에 누구랑 왔나? 셋이 왔다. 셋이 왔다. 일출봉에서의 또 비디오를 촬영해가지고 한 클립 엮어서 저 정상까지 올라가서 저 멋진 경치 구경을 좀 하고.
응.
뭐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이거? 하도 오래 내 기억이 안 나네. 나 수학여행 때 와보고 처음 와보는데 기억이 안 나.
나도 그래도 상당히 많이 올라가.
수학여행 때 오면은 <laughs> 올라가라 그러면은 안 올라가고 숨어가지고 다시 내려오고,
그러니까 애들이 막 그래.
아 귀찮아 막 이러면서 야 도망가자 저쪽으로 해가지고 저로 도망가가지고 정상에 안 갔던 것 같은 기억이 나는데 이제 정상에 간다.
아, 이 정상을 안 가봤어.
응.
여기 뭐 초입에 이제 뭐 관광 가다 보면 노인네들 데리고 오면은
우리도 뭐 올라가다 내려와고 그랬어.
응. 아이고 대다, 아이고 여기도 괜찮다 하면서 막 이렇게 저런데 보고 멋있다 하면서 그냥 그게 좀 나지.
아이고.
근데 여기가 확실히 바람이 많이 부는 그런 데인가 보다. 바람 기가 막히네. 누가 일부러 조성을 해놨겠지 이렇게 돌 박아가지고.
그렇겠지.
저 정상에 올라가서 또. 정상, 정상.
아이고, 겨우 왔네.
저쪽으로 갑시다.
아, 멋있다. 엄청.
이거 찍으면 되겠네. 자, 좀 역광이네요, 역광.
네, 그래도
역광이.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오케이.
아이고, 어쩜 정상에 왔네.
저쪽에 사진은 더 잘 나올 것 같아. 저쪽으로 가봐.
그래, 가자.
응.
아, 바다가.
와. 절경입니다. 별로 이쁘게 안 나와. 저기까지 보이네요. 저기까지 보이네요. 공항이 저쪽인가 봐. 저쪽 바람, 풍황, 그 있는 데인가 봐.
풍력 있는 거 보니까 그쪽인가.
근데 온 동네가 다 그거네.
풍력이 많다.
풍력이네. 풍력이야. 다 풍력인가 봐. 저쪽도 풍력이고. 지금 어디서부터 온 거야? 저기서부터 온 거잖아.
여기 밑에.
아니,
아니, 저 밑에서, 온 거 같아.
저기 풍력 있는 데서 온 거야. 저기 어제 오후에 그 뭐 갈 때 뭐 숲 뭐 건디 그거의 오름 그거이고.
그런 데고. 그런 거 같고.
글쎄요.
저기서부터 걸어온 거네? 저기.
어.
저기.
아니요, 여기 밑에 주차장에서 걸어오죠.
주차장에서
주차장이 그거
여기가 지금 몇 미터라는 거야, 지금? 그런 해발 뭐 그런 건 안 보이네.
응.
나름대로 이 온 사람들이 많아. 응? 재미있다 이거지. 정상에서 표정은 안 좋았지만 <laughs> 어떤 올만합니까? 아, 그래도 뭐 이제 5,000원 주고 얼마나 합니까? <laughs> 5,000원 주고 건강 좀 챙겼다 이거야? 5,000원 주고. 지금 내려가는 길만 남았네 이제. 입장료 5,000원인데 5,000원짜리 헬스클럽 왔다 간 느낌이.
응, 그래.
<laughs> 그죠?
어디로 내려가나?
여기는 하산이야.
화산길.
여기 입산하고 하산이 좀 틀리네 여기는.
예.
달라 달라. 일행이 만나지 않게끔 하는 것 같아.
어디?
그래요?
목장.
천지가 말이요.
음.
응.
응.
아니, 저런 것은 복 받은 말이야.
말이요.
<laughs> 그거 먹이 주고 그냥 술서 누구 한 사람은 올려놓고 다니지.
그래요?
뭐.
하산. 이쪽에 하산 길이.
응.
이쪽에 하산. 하산.
이런 데서 사진 찍고 내려갔던 것 같아. 어렴풋이 그때는 안 올라갔어.
그러니까 입산 안 하고 그냥
응. 여기 왔다 간 것 같아.
그러니까 요로 그냥 바로 그냥 갔구만.
응. 응.
응. 그죠?
내려간 기억은 있는데 저 올라간 기억은 없어.
응. 저렇게 단체로 와서 하는 거 아니야.
응. 응. 그때
경치가 좋으니까.
우리 올 때 오린 촬영 찍어갖고 맨날 가운데 했던
여기 좋잖아, 보기. 여기 좋네, 여기. 자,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줄줄이 서, 줄줄이, 줄줄이, 줄줄이 서. 카메라 안 나오잖아. 앞으로 더, 더, 더. 자, V, 파이팅, 하트. 파이팅 있어. 경치 죽이네. 아, 아이씨, 경치 죽이네.
아, 경치 좋다.
경치 좋죠?
응.
어때? 경치 좋죠?
멋지다.
멋지죠? 예.
여기서 볼게. 요 바위도 바로.
아, 그러니까.
이야. 쭉 보고
경치 죽이잖아.
만세 해봐.
응. 딱 이렇게 저기 무슨 또 다른 섬인가 보다 저거.
형은 만세
저거 우도인가 저게?
저거의 우도인가?
또 다른 섬이네. 저 또 다른 섬인가 봐. 우도 아니야, 우도?
우도.
응. 그러니까.
그건 배 타고 들어가야 돼.
갑시다.
아, 시원하다.
응.
천지야. 벌써부터 물이 내려오는 소리가 들리지요?
응. 응, 또.
여기, 여기.
응. 뉴스에서는 많이 봤어.
너무 조용해.
보세요.
저기 가서 이제 사진 하나 찍으면 끝나는 일이죠.
여기서 찍고.
아, 경치 죽입니다. 예, 옆에 서봐요. 나란히 서봐. 오, 아, 죽입니다. 위로 죽입니다. 멋지게. 자, 예.
폭포 내려온대.
어. 야,
이런데.
와, 죽이네. 와우.
거기서부터 그때부터 가짜 약이 탄생이 된 거야.
아, 굉장합니다. 굉장합니다. 폭포가 자연의 위대함, 자연의 폭포를 찾아서 떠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유일의 여기가 폭포밖에 없어. 바다로 떨어지는 거.
그러니까 국내 유일하다네.
응.
국내 유일. 국내 유일. 와, 저 뭐야, 노상에서 막 뭘 파네. 이야, 씨. 노상에서 막 팔어. 횟집이네. 진정한 횟집.
영도암에서 저렇게 먹을 수 있네.
응. 노상에서 회를 즉석에서, 오야, 기가 막히네. 요 정도 올라서 봐요, 요 정도. 그 뒤에 바위, 그 뒤에. 거기, 그래. 자, 좋습니다. 자, 자, 둘, 둘, 셋. 야. 아. 야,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기가 막히네.
우와. 좀 없이 살긴 했다 보다.
그래서 옛날에 제주도 이렇게 살다 좋지.
없이 살긴 했나 보다.
엄청 좋지.
이게 아궁이야, 설마?
높고 뚜렷한 청자지.
이게 아궁이야?
응, 맞아요.
어이구야.
해치를 주셨어.
뭐요?
외롭고 서글프고 그 다음과 아름답다.
이게 다요?
여기에 맑게 두 눈 열고 가슴 환해지다. 이렇게 살았지.
야, 씨.
옛날에 이렇게 살았지.
이게 아궁이야?
응.
야, 씨. 이게 쌀독인가?
응. 그거.
야, 씨. 이거
이렇게 무섭지.
담배는 피워, 그래도.
응.
예술을 너무 몰라, 아빠가.
그렇지.
예술에 대해서 아십니까? 예? 예?
존재 예술이나 좀 알지.
예술에 대해서 아시냐고요? 예? 예술.
그 바닥에 그림도 전부 이중섭 그림.
근데 주말이 아니라서 그런가? 한산하다. 이제. 이게 뭐가 미술관이래?
이게 네네. 아, 다행이에요.
들어가 볼까요?
예뻐서 이중섭이 자필인가 보다. 글씨가 또 예술가 글씨.
일본어를 좀 썼네. 와이프가 일본 사람이라 가지고.
응, 와이프가 일본사.
실제 작품인가 봐. 실제 작품인가 봐. 이게 뭐야, 길도라는 거죠.
6.25 때 피난하고 그런 거야. 그림을 표현해.
좋았어. 맞춰가지고
이것도 맛있어.
먹으라고 이렇게 가르치더라고.
그 맛을 어쩐가 못해. 비슷비슷하네. 복숭아 에이드나 저희나 맛이 비슷해.
천천히 먹어. 어제 밤에 볼 때하고 좀 다르네, 뭐가.
밤낮 환경이 완전 틀리지.
어제 밤에 볼 때는 어두워서 잘 못 봤는데 이렇게 생겼구나. 맛집이야. 이야, 오늘은 바람이 불지 않지만은 멋진.
독사진 한 장 찍어드리겠습니다. 여기만 찍어봐. 같이 이렇게 같이 보면 둘 다 얼굴 없어 뭐. 하나, 둘. 찍었습니다.
아, 기가 막힌데 여기. 죽인다.
거울이네.
별이
이런 데서 사진 찍기 좋다.
찍어봐.
사진 말고 비디오로. 비디오. 가, 가. 쭉쭉 가. 비디오에 다 찍히고 있어. 스누피가 나오는 가든 왔으니까 요 뒤로 서. 요게 바로 스누피다. 환하게 웃으세요. 좋습니다. 뭐 스누피 뭐 별거요? 이거 예, 멋진 정원이지 뭐 이런 거. 멋지게 꾸며놨네. 신선이요?
응?
신선이요?
응. 나는 뭐? 애기들 데리고 다니기도 했겠다.
10년 감수했어. 10년 감수했어. 10년 감수했어.